안녕하세요. 컴포테리어 구독자 여러분, 박영준 실장입니다. 이번 현장은 평택 화양지구 e편한세상 하이센트 삼십사 평형 아파트입니다. 이제 막 조성이 되고 있는 신도시이며 앞으로가 기대되는 아파트인데요. 부부와 따님 한 분, 그리고 반려견 한 마리가 같이 지내게 될 공간인데요. 고객님께서는 특히 반려견 때문에 바닥 마감재 고민을 많이 하셨는데요. 미끄럼 방지와 일반 강마루 대비 높은 강도를 갖고 있는 올고다의 강마루를 선택을 해 주셨는데요. 고객님께서 직접 쇼룸을 방문하셔서 실제로 체험하시면서 마루를 선택해 주셨습니다. 어떤 제품인지는 잠시 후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현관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관입니다. 현관의 경우엔 기존의 가구가 상태가 좋았고 하부도 끼어져 있는 어, 깔끔한 장이기 때문에 도어 필름이랑 벽체 필름들을 전체적으로 통일시켜서 깔끔하게 마감을 했고요. 바닥은 천이백에 육백 타일을 가로로 시공을 함으로써 매지선을 최소화함으로써 좀 더 넓어 보이는 효과를 가질 수 있도록 구성을 해드렸습니다. 중문은 이노엔지의 자동 중문을 시공을 해드렸고요. 프레임은 화이트 골드에 플루트 유리를 적용을 한 자동 중문인데요. 이 자동 중문 같은 경우에 이렇게 스위치가 깔끔한 게 특징입니다. 어, 사용 방법을 설명을 드리면은 밖에서 안쪽으로 들어오실 때는 센서로 자동으로 열리게 되고요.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나갈 때에는 스위치를 눌러서 문이 열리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도어를 열어놓고 싶으실 때는 문을 이렇게 살짝 한번 밀어 놓으시면은 문이 고정이 되기 때문에 그렇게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가벽의 공간을 활용을 해서 오브제나 차키를 넣을 수 있는 공간을 마련을 해 드렸는데요. 안쪽에는 포인트 도배지를 사용을 해서 투톤으로 이렇게 작업을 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조명은 천장에 히든 센서를 넣어 놨기 때문에 그 히든 센서로 불이 켜지게끔 그렇게 구성을 해 드렸습니다. 이렇게 복도로 들어서게 되면은 월넛 색상의 필름과 구 밀리미터 문선을 투톤으로 필름 작업을 해드려서 깔끔하게 복도를 만들어 드렸는데요. 이 월넛 톤의 색상이 집안 곳곳에 리듬감 있게 배치가 되어 있는데 어떻게 배치가 되어 있는지 다음 공간으로 넘어가서 확인해 보시죠. 이곳은 주방입니다. 기존의 냉장고장 위치가 이쪽으로 위치해 있었는데요. 창가 쪽으로 냉장고장을 이동을 함으로써 좀 더 개방감 있는 주방을 계획을 해 드렸고요. 상부장에는 이렇게 주류를 보관하실 수 있도록 멋지게 양쪽으로 조명을 비춰서 주류장을 완성을 시켜 드렸고요. 뒷벽으로는 브라운경을 시공을 해 드려서 월넛 톤과 잘 어울릴 수 있도록 그렇게 구성을 해 드렸습니다. 유리에는 따로 타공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쪽이랑 이쪽 가벽 쪽으로 융 스위치를 시공을 해드려서 전기 제품을 사용하실 수 있도록 편리하게 구성을 해드렸고요. 상판은 칸스톤의 에덴 그레이 제품을 시공을 했는데 신상으로 나온 제품인데 너무 이쁘게 잘 시공된 것 같아서 자주 추천을 드릴 것 같습니다. 식탁은 라이에스에서 나온 듄이라는 제품인데요. 개그맨 김지민, 김준호 신혼집에 설치된 식탁으로 최근 유행을 하고 있는 브랜드인데요. 타원형으로 이렇게 얇은 디자인으로 되어 있어서 이 집과 잘 어울리는 제품을 잘 고르신 것 같습니다. 이제 주방 창가 쪽 설명을 드릴 건데요. 김치냉장고와 일반 냉장고 사이에 창가 쪽으로 이렇게 인덕션 자리를 만들어 드렸는데요. 어둡지 않도록 계단식으로 조명을 배치를 해 드렸고요. 상부 쪽에도 이렇게 수납을 할 수 있도록 마련을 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냉장고 좌우측으로는 키 큰 장에 적용할 수 있는 누오미의 하드웨어를 적용을 했는데요. 편리하게 수납을 하실 수 있도록 구성을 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쪽 동선의 네 개의 서랍은 블럼의 서랍으로 들어갔는데요. 이쪽은 살짝 특이하게 이렇게 발로 누르게 되면은 도어가 열릴 수 있도록 간편하면서도 편리한 푸시 형태로 적용을 해 드렸고요. 어, 이쪽 동선에는 소가전들을 사용하실 수 있도록 픽스 콘센트를 두 개를 만들어 드려서 믹서기라든지 휴대폰 충전 같은 기능들을 사용하실 수 있도록 마련을 해 드렸습니다. 식세기는 삼성의 트루 빌트인 식세기인데요. 가구 마감재를 덧붙여서 더욱 깔끔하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계획을 해드렸습니다. 이런 느낌? 그리고 이쪽 면과 이쪽 면의 가구 마감재가 서로 다른데요. 고객님께서 고르신 냉장고의 면이 매끈매끈한 면이기 때문에 이쪽 면에는 매끈매끈한 포그 그레이의 가구 마감재를 사용을 했고요. 이쪽은 비교적 간지가 있는 가구 마감재인 콘크리트 화이트 제품을 사용을 해서 다르지만 조화롭게 공간을 완성시켰습니다. 이곳은 다용도실입니다. 밑에 철제 보강을 해서 이렇게 세탁기 장을 짜 드렸는데요. 허리를 굽히지 않고도 세탁기를 사용하실 수 있도록 구성을 해 드렸고, 하단에는 판을 만들어 드려서 세탁기에서 건조기로 이동을 하실 때 편리하게 허리를 굽히지 않고 사용하실 수 있도록 마련을 해드렸습니다. 반대편으로는 이렇게 숨겨두고 싶은 가전들을 올려놓으실 수 있도록 하프장을 짜 드렸는데요. 상부에는 여벌의 옷을 말리실 수 있도록 옷봉을 제작해서 만들어 드렸습니다.
이곳은 거실입니다. 거실 설명에 앞서 사용된 마감재 먼저 설명을 드리면, 도배지 같은 경우엔 디아망의 회벽 크림 제품을 사용을 했고요. 바닥 마감재로는 올고다의 로카 프리미엄 제품으로 천이백에 육백 사이즈인데요. 시에나 크림이라는 모델명을 갖고 있는 제품을 시공을 했고요. 고객님께서는 강아지를 키우시는데 바닥이 미끄러워서 강아지가 넘어지지 않을까 많이 걱정을 하셨는데요. 이 마감재의 경우에는 미끄럼 방지도 잘 되면서 강도가 너무 좋아서 일부러 찍어봐도 찍힘이 안 생길 정도로 너무 좋은 마루인 것 같아서 정말 잘 선택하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천장은 루시에어의 코타라 제품으로 화이트 색상으로 깔끔하게 시공을 했는데요. 목공 작업을 할 때 간접 조명을 최대한 넓게 시공을 해서 그림자가 최소화될 수 있도록 깔끔하게 마감했습니다. 이쪽으로 보시면 한쪽으로는 도배, 한쪽으로는 필름 마감으로 투톤으로 진행을 했는데요. 색감이 비슷한 마감재이기 때문에 깔끔하게 더 보이는 것 같고요. 끝에 쪽에는 라운드 디자인을 줘서 유려하면서도 부딪히지 않게끔 디자인을 줘봤습니다. 네, 그리고 이쪽 끝으로는 템바보드로 디자인 목공 작업을 진행을 했고요. 상부에는 원형 조명을 시공을 해서 디자인 완성도를 높였고, 이 장은 이제 우퍼를 바닥에 내려놓게 되면은 밑에 집에서 소음 발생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우퍼를 위로 올리기 위해서 우퍼 장을 따로 만들어 드렸고, 이 안쪽으로는 플스나 피씨를 놓으실 수 있도록 에이치디엠아이를 티비와 연결할 수 있도록 마련을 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티비 쪽 뒤에도 아트보드를 시공을 해서 차음에 신경을 많이 쓴 공간입니다. 이곳은 안방의 입구인데요. 기존에 있던 문을 떼어내고 이노엔지의 중문으로 시공을 해드렸는데, 사틴 유리와 다섯 개의 간살로 이렇게 마감을 해드렸는데, 문을 열게 되면은 안방의 복도 공간이 나오게 되는데요. 들어가셔서 어떤 공간인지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복도를 따라 쭉 들어오시면 제일 처음으로 보이는 게 이렇게 화장대 장을 만들어 드렸는데요. 이쪽으로는 라운드로 오브제를 놓으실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드렸고요. 현관과 동일하게 포인트 도배와 마감으로 이쁘게 공간을 완성시켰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는 화장대 위로 화장품들을 올려놓으시면 지저분할 수 있기 때문에 수납을 할 수 있도록 수납장을 만들어 드렸고요. 그리고 서랍 마감재는 이렇게 월넛 톤으로 리듬감 있게 가져가서 공간을 완성시켰습니다. 그리고 이쪽 상부에는 천장형 에이피를 시공을 해드려서 안방 내부에서도 인터넷을 끊김없이 잘 사용하실 수 있도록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네, 이곳은 안방입니다. 안방에는 공간 활용을 위해서 포켓 슬라이딩 도어를 적용을 했고요. 이쪽 면으로는 옷을 수납하실 수 있도록 붙박이장을 깔끔하게 시공을 해드렸고, 침대 헤드는 템바보드를 적용을 해서 차음성도 가져가면서 조명 색상 같은 경우엔 전구색으로 사용을 해서 더욱 따뜻한 분위기를 자아낼 수 있도록 만들어 드렸고요. 상부에는 고객님께서 따로 잠을 주무시기 전에 책을 자주 보시는데 책을 올려놓거나 오브제 공간을 사용하실 수 있도록 가벽 공간에 박스를 만들어 드렸습니다. 예, 그리고 고객님들의 숙면을 위해서 어, 이쪽 벽체는 전체적으로 차음 석고를 아끼지 않고 사용을 해서 차음이 잘 되도록 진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맞은편에 드레스룸으로 가보실까요? 안방의 드레스룸 공간으로 들어오게 되면은 양쪽으로 시스템 가구를 짜 드렸는데요. 한쪽에는 고객님께서 따로 사무 업무를 보실 수 있도록 공간을 만들어 드렸는데, 이 공간도 따뜻하게 지내실 수 있도록 단열을 잘 해드렸기 때문에 아늑하게 공간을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현장 소개를 마치고요. 어, 그리고 제가 지금 앉아있는 이 소파는 어, 코모도홈의 아시모라는 제품인데요. 모듈형으로 변형이 가능하며 집안 분위기 전환에도 좋은 제품인데요. 착좌감도 좋고 집 분위기와도 너무 잘 어울리는 소파인 것 같습니다. 고객님께서는 분양 받으실 때부터 인테리어를 계획하시고 무옵션으로 선택을 해주셨는데요. 어, 삼 년간 많은 인테리어 유튜브 시청과 비교 견적을 열 곳 이상 하셨다고 하시는데요. 어, 가성비 있고 꼼꼼하게 견적을 봐드렸더니 고민 끝에 저희 컴포테리어를 선택해 주셨는데요. 어, 고객님께서 인테리어 지식이 많으셔서 어, 전문가인 저도 어, 많은 배움을 얻어가는 그런 경험을 했던 현장이었습니다. 어, 이 자리를 빌어 고객님께 감사하다는 말씀 전하고요. 어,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도 컴포테리어 하세요.